안녕하세요. 이시우TV의 이시우입니다. 해당 분석은 초안 분석이며 최종 분석과 픽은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면 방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입장은 무료로 진행되며 절대 금전적인 요구를 일체 하지 않습니다. 이번 분석은 승부식 118회차 국내 축구 3경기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서울은 주로 4-2-3-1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린가드와 일류첸코를 중심으로 한 세밀한 공격 전개를 선호합니다. 최근 대구와의 원정 경기에서 1대1로 무승부를 기록했으며 후반 막판에 실점하며 승리를 놓치는 아쉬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팀 내 핵심 공격 자원인 루카스와 조영욱의 개인적인 퍼포먼스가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어 경기에서 다득점을 기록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김주성의 부상이 발생하면서 수비 라인 역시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 상대팀의 빠른 역습에 대한 대응이 불안한 상황입니다. 이런 요소들은 서울이 경기를 주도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 수원 삼성은 4-3-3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속도를 살린 빠른 공격 전술을 구사합니다. 올리베이라, 지동원, 정승원으로 구성된 공격 삼각편대는 각자의 호흡을 맞추며 수비 뒷공간을 공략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원은 최근 김천 상무와의 경기에서 2대4로 패배하며 수비에서 큰 문제점을 노출했습니다. 3경기 동안 무려 12실점을 기록한 수원의 수비진은 불안정하며 특히 이용의 부상으로 인해 측면 수비가 약화된 상태입니다. 이런 수비적인 문제는 서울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데 큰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서울은 경기를 지배할 수 있는 충분한 전력을 갖추고 있지만 양팀 모두 수비 조직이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서울의 수비진은 김주성의 부상 공백을 메우지 못하며 상대 역습에 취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수원 역시 수비에서의 허점이 뚜렷해 경기를 수세적으로 운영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과적으로 이 경기는 서로의 약점을 공략하는 난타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팀 모두 수비에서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승패를 가리기 어려운 상황이 펼쳐질 것이며 무승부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이 외에도 다른 축구 분석과 야구 분석 및 종합픽이 궁금하시다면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주세요. 안산은 최근 3-4-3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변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주된 전술은 김영남의 롱패스와 김진현의 전진 패스를 통해 상대의 뒷공간을 노리는 것으로 김우빈과 김도윤의 침투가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특히 이 두 선수는 빠른 스피드를 활용해 상대 수비의 빈틈을 공략하려는 움직임을 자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전술이 항상 성공적이진 않았습니다. 최근 충북 청주와의 경기에서 3대2로 승리를 거두긴 했으나 경기 내내 흐름은 상대에게 밀리는 모습을 보였고 안산의 전반적인 경기력은 불안정했습니다. 공격에서는 성과를 거뒀지만 수비에서는 여전히 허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고태규, 김영남, 장유섭으로 구성된 103는 조직적인 문제를 드러내며 상대의 공격을 제대로 차단하지 못하고 있으며 이는 실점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안산의 수비 불안은 경기 흐름을 장악하는데 큰 걸림돌이 되고 있어 실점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에 반해 부산은 3-5-2 포메이션을 중심으로 탄탄한 수비와 빠른 역습 전개를 병행하는 팀입니다. 최근 수원 삼성과의 경기에서 1대0 승리를 거두며 견고한 수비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부산의 주된 공격 전개는 라마스와 페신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며 이들은 빠른 속공을 통해 상대의 수비 뒷공간을 효과적으로 공략합니다. 라마스는 뛰어난 전방 압박 능력과 공격 전개에서의 창의성을 가지고 있으며 페신은 그와 호흡을 맞추며 상대의 수비를 무너뜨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산의 공격 전개는 단순하면서도 날카롭고 상대의 수비의 약점을 정확히 파고드는 데 강점을 보입니다. 특히 음라파는 제공권에서 뛰어난 장악력을 자랑하며 그의 공중볼 처리 능력은 부산의 공격 루트를 다양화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수비 측면에서는 부산이 더 안정적입니다. 이동수, 이안도, 김희승으로 구성된 103는 지난 경기들에서 철벽 수비를 보여주었으며 상대의 단순한 공격 패턴을 쉽게 차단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의 수비 전술은 상대가 속도감 있는 공격을 펼치더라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견고함을 자랑하며 이를 바탕으로 부산은 경기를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안산이 주로 롱패스와 침투에 의존하는 전술을 구사할 경우 부산의 탄탄한 수비 라인이 이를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 전반적으로 보면 부산은 수비적으로 매우 안정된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며 안산의 단조로운 공격 전개를 충분히 차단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산이 공격적으로 나서겠지만 그들의 수비 조직력에 큰 문제가 있어 실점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이 될 것입니다. 안산은 경기 내내 여러 차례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겠지만 불안정한 수비로 인해 부산의 공격을 막아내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부산은 안정된 수비를 바탕으로 경기의 주도권을 잡고 상대의 허점을 공략해 승리를 거둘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결과적으로 부산은 탄탄한 경기 운영과 공수에서의 균형을 바탕으로 안산을 상대로 우위를 점하며 경기를 승리로 이끌 가능성이 큽니다. 충북 청주는 최근 경기에서 김영환의 전진 패스와 윤민호의 개인 돌파 능력을 활용해 빠른 속공을 전개하는 공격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록 안산과의 경기에서 2대3으로 아쉽게 패배했지만 경기 도중 꾸준히 득점을 만들어내며 공격적인 역량은 여전히 경쟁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윤민호는 드리블과 돌파로 상대 수비를 흔들며 경기 흐름을 바꾸는 역할을 수행했고 김영환의 중원에서의 전진 패스는 팀의 빠른 공격 전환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수비 측면에서는 여전히 배후 공간 관리가 불안정한 모습이 자주 드러났습니다. 상대 공격수들이 뒤로 빠져드는 움직임에 대처하는 데 어려움을 겪으며 실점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으며 이는 향후 경기에서 개선이 필요합니다. 이번 성남과의 경기에서는 수비 라인을 더 깊숙이 내리며 안정적으로 상대의 공격을 차단하는 데 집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성남의 공격 패턴을 고려해 밀집 수비를 통해 공간을 허용하지 않으려는 전략을 펼칠 가능성이 큽니다. 성남은 4-3-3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경기 운영을 시도하지만 최근 경기에서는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고메스와 후이즈의 개인 능력에 크게 의존하는 공격 전개는 상대 수비를 효과적으로 무너뜨리는데 한계를 보였고 부천과의 경기에서는 0대3으로 무기력하게 패하며 공격에 답답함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시즌 최전방에서 오재혁과 이정협이 기대했던 득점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점은 성남의 공격력 저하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두 선수 모두 골 결정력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이며 공격 전개가 흐름을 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중원에서의 창의적인 플레이가 부족해 상대 수비를 흔들지 못하고 있어 성남이 주도권을 잡고 경기를 이끌어가더라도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기 어려운 상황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수비에서는 김주원의 징계로 인해 수비 라인의 조합이 흔들리고 있으며 충북 청주의 속공 전개에 쉽게 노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성남은 공수 밸런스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상태에서 경기에 나서야 하며 이는 충북 청주의 단순하지만 효과적인 역습 전개에 고전할 가능성을 키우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충북 청주가 이번 경기에서 수비를 안정적으로 조직하고 성남의 부진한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다면 오히려 성남을 상대로 승점을 가져올 수 있는 충분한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성남이 경기를 주도할 수는 있겠지만 공수 전반에 걸친 문제로 인해 충북 청주의 밀집 수비와 빠른 역습을 공략하는 데 한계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충북 청주는 수비적인 안정성을 바탕으로 성남의 빈약한 공격을 막아내고 상대의 수비 허점을 역습을 통해 공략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성남은 공격에서의 창의성 부족과 수비 불안이라는 이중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상태에서 충북 청주의 탄탄한 수비를 무너뜨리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충북 청주가 경기 흐름을 유리하게 이끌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끝으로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